현재 블렌더 홈페이지에서 공식적으로 release되고 있는 블렌더의 가장 최신 버전은 블렌더 사 점 일 버전입니다. 하지만 Builds 탭에 가시면 블렌더 사 점 이 베타 버전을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요. 블렌더 사 점 이 버전에서는 eevee 렌더 엔진에 큰 변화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블렌더 이 점 팔 버전에서 처음으로 탑재되었던 eevee 렌더 엔진은 따로 렌더링 작업을 하지 않아도 viewport에서 실시간으로 최종 render 화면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혁신적인 작업 workflow를 선사해 주었었는데요. Real-time viewport renderer라는 혁신성에도 불구하고 몇몇 기능상의 아쉬웠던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블렌더가 기존의 eevee를 대체할 새로운 eevee 렌더 엔진을 개발 중이라는 발표를 했었습니다. 한동안 eevee next라고 불려졌었지만 결론적으로는 환골탈태를 마친 All New eevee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On the next.
최종적으로 render 엔진 이름도 동일하게 eevee지만 성능은 확연하게 다르죠. 언리얼 엔진의 역동적인 저녁 광원 솔루션 루멘은 직사광은 물론 기하학적 변화에 간접광이 실시간으로 반응하는 사실적인 dynamic scene을 제작할 수 있게 해주어서 다른 tool들을 사용하는 많은 유저들의 부러움을 이끌어냈었는데요. 블렌더 사 점 이 버전의 새로운 eevee 렌더 엔진은 언리얼의 루멘처럼 real-time global illumination을 지원하기 때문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블렌더가 eevee 렌더 엔진을 통한 global illumination의 지원을 발표한 후 처음으로 기능 소개를 맛볼 수 있었던 것은 이미 팔 개월 전이었는데요. 팔 개월 전에는 그 기능상의 가능성은 확인할 수 있었지만 최적화 부분에서 많은 문제점이 있는 상태였죠. 블렌더 홈페이지 데모 파일들 중 이천십구 년에 Cycles renderer의 기능을 보여주기 위해 사용되었던 classroom 파일을 다운받아서 eevee renderer의 global illumination 퍼포먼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assroom 파일을 다운받고 실행시키면 render 엔진을 Cycles로 선택하고 rendered view로 보게 되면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빛이 교실 전체를 밝히는 메인 광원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Global illumination 효과가 잘 구현되어 있는 세팅이죠. 하지만 Cycles renderer는 real-time으로 살펴보기엔 무리가 있고 render time도 오래 걸리죠. 이 동일한 씬을 eevee renderer로 바꿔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real-time으로 살펴볼 수는 있지만 창문을 통해 비춰진 조명의 간접광 효과가 전혀 구현되고 있지 않죠. 하지만 여기 global illumination의 연산을 가능하게 하는 ray tracing 옵션을 활성화시켜주면 동일한 씬에서 render 엔진의 옵션 선택만으로 global illumination 효과가 구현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Main lighting의 밝기 변화에 따라 간접광들도 함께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lighting 컨셉이 명확하다면 까다로운 작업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인상적인 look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real-time으로 작업하기에 무리가 없을 정도의 실시간 렌더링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리저리 앵글을 잡아보다 view를 확정짓게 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denoising 작업을 처리해줍니다. Sunlight의 밝기를 올려주고 viewport 샘플 값을 거의 최대로 올려주어도 씬을 살펴보며 작업하는데 global illumination 효과로 인한 부담은 거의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난 팔 개월 동안 많은 최적화가 이루어졌다라는 느낌이 체감되고요. 원래 블렌더 사 점 일 버전에서 이 새로운 eevee 렌더 엔진이 탑재될 예정이었으나 조금 개발이 미뤄져서 사 점 이 버전에 포함되기로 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약간의 우려가 들었었는데 사 점 이 베타 버전의 블렌더 eevee 렌더 엔진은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작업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여전히 리얼타임으로 GI 효과를 확인하며 작업할 수 있는 tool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블렌더 사 점 이 버전이 출시가 된다면 또 한 번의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되고요. 다만 새로운 eevee 렌더 엔진과 함께 기대를 모았었던 그리스 펜슬의 삼 점 영의 개발은 여전히 지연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이러한 업데이트 과정을 살펴볼 때 새로운 기술을 데모 시연을 뛰어넘는 실질적으로 사용 가능한 레벨로 최적화하는 것은 에이아이 시대에도 여전히 쉽지 않은 문제라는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최근 여러가지 부분에서 조금 의아한 행보를 보여줬던 블렌더지만 eevee 렌더 엔진의 업데이트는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최적화를 시켜나가고 있는 것 같고요. 현재 스케줄 기준 블렌더 사 점 이 버전의 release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새롭게 바뀐 eevee 렌더 엔진이 어느 정도의 최종 완성도로 데뷔하게 될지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블렌더 홈페이지에 가셔서 사 점 이 베타 버전을 다운받으셔서 eevee 렌더 엔진의 효과를 한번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